댓글 남겨주시면은요, 여러분 추첨 통해서 세 분에게 제가 직접 만든 꿀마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동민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요즘에 저의 그 옹테레비 또 유튜브를 너무나도 사랑을 해주시고, 예, 반응이 좋아서 제가 아주 요즘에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예, 무리한 또 스케줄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건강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그 건강에 대해서 뭘 좀 챙겨 먹고 뭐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뭐 건강하려면 이런 것 좀 챙겨 먹어야 돼, 뭐 약 먹어야 돼, 비타민 먹어야 돼, 뭐 오메가3 먹어야 돼, 이런 거를 생전 해보질 않았는데, 제가 며칠 전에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의사 선생님한테 좀 혼났어요. 이제 이렇게 좀 맨날 바쁘고 스케줄도 많고 잘 쉬지도 못하고 그러면은 먹는 거라도 잘 챙겨 먹어야 된다, 건강관리를 이제 해야 된다라고 혼이 났어. 그래서 아유, 어떻게 해야 되나, 나도 그러면 이제 좀 몸 좀 챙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좀 했는데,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건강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좀 팁도 좀 드리고, 예, 저도 좀 챙기고 이렇게 하려고 컨텐츠를 좀 한번 제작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면 뭐가 제일 먼저 이 보양식으로 떠오르나 막 여러 가지가 있었어. 뭐 장어를 한번 먹으러 갈까, 뭐 오리를 한번 먹으러 갈까, 뭘 먹어야 되나, 뭐 산삼을 먹어야 되나, 뭘 해야 돼 생각 많이 했는데 다 뭐 비싸고 뭐 어디 찾아가야 되고 뭐 그래요. 그래서 좀 저렴하면서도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뭐 없나, 몸에 좀 좋은 게 없나라고 생각을 해보고 좀 이제 공부를 해본 결과 나왔습니다. 진짜 산삼보다도 좋은 그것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뭐냐? 바로바로 짜잔! 마늘! 자, 이 마늘. 그렇다면 이 마늘이 몸에 좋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있지만 어디가 어떻게 좋은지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일단 체력을 강하게 하고 강장 효능, 피로 회복에 좋은 효능이 있다. 내가 요즘 만성 피로거든. 그 다음에 혈액순환을 좋게 해준다. 아, 그렇지. 혈압 수치를 낮게 해줍니다. 디톡스 효과가 있다. 아, 노폐물 배출을 이게 또 시켜주고, 치매 예방을 해준다. 와, 황산화 물질이 활성산, 응? 황산화 물질이 엄청나게 많대. 퇴행성 질환을 또 막아준대요. 아, 강력한 살균 효능 작용을 또 있대. 아, 진짜? 대박이네.
미용과 다이어트, 변비에 좋은 효능이 있대. 뭐야? 어휴, 아무튼간 뭐 항암작용, 별짓 다 하네 마늘이.
와우.
예, 종합병원입니다. 아무튼간 이렇게 좋은, 아무튼 뭐 얘기만 들어도 다들 이거 진짜 좋구나라는 거 알겠죠? 그래서 이 마늘을 어떻게 요리를 해서 또 이렇게 즐기면 좋을까라고 생각해서, 이게 좀 매운 것도 있고 좀 그러니까 제가 달짝지근하면 어떨까라고 생각해서 요즘 유행하는 짜잔! 꿀과 함께 꿀마늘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이 꿀마늘은 꿀하고 마늘하고 같이 이제 섞어가지고 아침 공복에, 응? 공복에 딱 일어나자마자 한 숟가락 이렇게 탁 퍼먹으면은 건강에 그렇게 좋대. 저처럼 이렇게 항상 만성피로, 우리 직장 여러분들 또 학생 여러분들 맨날 자도 자도 끝이 없고 계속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고 뭐하고 막 그렇지. 그런 사람들이 먹으면은 엄청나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꿀마늘을 만들어서 먹으려고 하는데 혼자 먹기는 너무 죄송스러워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추첨을 통해서 세 분에게 제가 직접 선물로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도 보시고, 예, 또 건강도 챙기고 장동민한테 선물도 받아가시고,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중에서 그 판매하는 그냥 마트 같은 데서 파는 마늘들을 그냥 깐마늘들을 사잖아요? 그러면은 중국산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중국산 마늘도 뭐 좋겠지만 효능이 우리나라 마늘이 최고거든요. 어? 기왕 하는 거 우리나라 마늘로, 어? 마늘로 건강하게 하는 게 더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늘하면 최고장, 최고급 의성 마늘을 직접 사왔습니다. 의성 마늘. 의성 마늘 내가 직접 사와가지고 요거를 저는 집에서도 깐마늘을 잘 안 사서 먹어요. 전부 다 의성 마늘 요렇게, 응? 망태기에 들어져 있는 거 여러분들 잘 못 보신 분들도 많죠? 원래는 이렇게 생긴 거야, 마늘이. 집에서 여러분들도 뭐 조금 귀찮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하는 게 좋아. 그럼 내가 예전에 뭐 텔레비에서 한번 본 적이 있거든? 그 엄청 중국산 마늘이 거진 다 잔뜩 들어온대. 그래서 중국산 마늘이 무슨 뭐 독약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은 의성 마늘 먹어줘야죠. 의성 아니더라도 우리나라 마늘 좋은 것들을 이렇게 대가리만 따주면 돼.
자, 이제 마늘을 이렇게 밑둥을 잘 잘라주세요. 잘 잘랐는데 이게 보통 이거를 또 다 깔려면은 귀찮은데 우리 집은 마늘을 항상 까먹기 때문에, 자, 내가 그래서 집에서 갖고 왔어. 자, 마늘 까는 기계인데 그냥 우리 집은 항상 뭐 마늘을 이렇게 까먹다 보니까 이렇게 잘라준 것만 그냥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돼. 자, 마늘 까기 귀찮은. 자, 닫고. 의성마늘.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싹 다 까져. 그럼 이거를 물에 한 번만 씻어주면은, 자, 이제 마늘을 이렇게 해서 다 깠습니다. 다 깐 거를, 원래는 이 꿀마늘 할 때 생마늘로 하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늘도 그냥 생마늘 먹는 게 제일 좋아. 근데 이제 먹기가 아침 공복에 먹기부터가 좀 이제 매콤하면은 아무래도 좀 속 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아침부터 마늘향 입에서 그냥 풀풀 풍기고 이렇게 좀 하면 좀 그러잖아. 그래서 살짝 살짝 데쳐주면은, 이제 데쳐주는 게 그냥 뭐 물에 끓이는 게 아니고 이 김으로, 스팀으로 좀 쪄주는 식으로 마늘을 좀 찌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의성 마늘을, 자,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이게 뭐 각자 취향에 따라서 해도 되거든요. 살짝만, 진짜 그 말 그대로 살짝만 그냥 쪄도 되고 조금 더 쪄도 됩니다. 근데 저는 건강을 좀 생각해서 그렇게 오래 찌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6분 정도만 마늘을 오픈. 이 마늘은 얼마나 뜨거웠을까? 뜨거워. 이 짝으로 이 짝으로 이 물이 흘렀어. 뜨거운 물이. 뜨거워. 마늘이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마늘을 그냥 넣어도 돼요. 꿀에다가 그냥 넣어도 되는데 조금 더 이 마늘에 꿀이 좀 단맛이 좀 벨 수 있게 요 마늘을 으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어우, 이거를 그냥 맨손으로 했으면 뜨거 뒤졌지. 난 어쩌면 이렇게 똑똑할까. 바로 꿀에다 넣으면 안 돼서 식혀줘야 돼. 이 정성, 약을 데리는 정성. 자, 이제 마늘도 자 적당히 식었고, 그러니까 이 병에다가 사랑을 듬뿍 담아가지고, 이 병은 뜨거운 물에다가 삶아가지고 소독을 다 했습니다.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한 반 정도 좀 안 되게 채워야 돼요. 그 다음에 이 꿀을 잘 깔아주고, 엄마한테 안 혼나게 자, 꿀을 부어주는 겁니다. <gasps> 같이 저기 하는 거니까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량이, 오! 꿀량이, 어우, 많아도 되네. <gasps> 엄청 많네, 마늘이. 꿀량이 한 1.5배 정도 더 많게끔. 오! 엄청 잘 됐다. 응? 자, 이제 포장 작업 들어갑니다. 제 옆을 잘, 꿀이 없었지만 잘 닦아주고, 자, 꽁꽁 싸맸어요. 자, 요거 장동민이 완성한 꿀마늘. 자, 좋아요랑 구독 또 알람, 예, 맞춰주시고 눌러주시고 한 다음에 댓글 남겨주시면은요, 여러분 추첨 통해서 세 분에게 제가 직접 만든 꿀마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다 같이 요거 먹고 건강해져요.
Everything changes.